일 장입니다. 미가서 일 장 이 절부터 칠 절까지 보겠습니다. 미가서 일 장 이 절부터 칠 절까지. 백성들아 너희는 다 들을지어다. 땅과 거기에 있는 모든 것들아 자세히 들을지어다. 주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대하여 증언하시되 곧 주께서 성전에서 그리하실 것이니라. 그 아래에서 산들이 녹고 골짜기들이 갈라지기를 불 앞에 밀초 같고 비탈로 쏟아지는 물 같을 것이니 이러므로 내가 사마리아를 들의 무더기 같게 하고 포도심을 동산 같게 하며 또 그 돌들을 골짜기에 쏟아내리고 그 기초를 드러내며. 아멘. 아, 미가는 후기 문서 예언자들 가운데 한 사람입니다. 문서 예언자라고 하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자기가 예언한 것들을 기록으로 남긴 그러한 선지자들을 바로 문서 예언자라고 하는데, 뭐 이사야, 뭐 예레미야, 또 에스겔, 뭐 호세아, 이런 어떠한 우리가 성경의 어떤 책으로 되어져 있는 예언자들, 그런 사람들을 바로 우리는 문서 예언자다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근데 그 문서 예언자 가운데서 미가는 정의를 주장했던 선지자인데, 미가서 육 장 팔 절에 보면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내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내게 구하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구하는 것이 정의를 구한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미가가 예언을 한 것을 보면 북방 이스라엘과 남방 유다를 향해서 동시에 예언을 한 사람으로 오늘 일 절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일 절을 보게 되어지면 유다 왕들 요담과 아하스와 히스기야 시대에 모레셋 사람 미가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 곧 사마리아와 예루살렘에 관한 묵시라 그랬습니다. 사마리아, 북방 이스라엘의 수도죠. 예루살렘, 남방 유대의 수도입니다. 그러니까 북방 이스라엘과 남방 유대 나라를 향해서 동시에 전한 선지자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요즘의 말로 어, 이야기한다면 통전적 예언자라고 그렇게 말을 해요. 우리식으로 말하면 북한을 향해서도 말을 하고 남한을 향해서도 말한 그런 선지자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선지자가 우리를 향해서 이제 증언을 하시는데 여기 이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백성들아 너희는 다 들을지어다. 땅과 거기에 있는 모든 것들아 자세히 들을지어다. 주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대하여 증언하시되 곧 주께서 성전에서 그리하실 것이다. 그랬어요. 자, 증언을 할 때 어디에서 어, 증언을 하느냐? 성전에서. 이 시대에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이 얼마나 귀한지를 우리가 오늘 성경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다윗은 시편 십일 편 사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는 그의 성전에 계시고 여호와의 보좌는 하늘에 있으며 그의 눈이 민생을 동축하시고 그의 안목이 그들을 감찰하시도다. 여호와께서 그의 성전에 계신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전에 여호와께서 계시고 오늘 미가 선지자를 통해서 그 성전에서 증언하신다. 성전에서 말씀하신다. 교회에서 말씀을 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분명코 거기에서 말씀을 하시는데 성경에서 말씀하는 것은 그것을 늘 보고 계신다라고 그렇게 성경을 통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런 하나님은 이 땅에서 이루어지는 일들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빠짐없이 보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실 때도 제육 시부터 구 시까지 곧 낮 열두 시부터 오후 세 시까지 온 땅에 어둠이 임했다고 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고 크게 소리를 지르고 돌아가시요.
이때 이 모습을 바로 하나님이 다 보고 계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살펴보실 때에 선한 일을 한 사람들에 대해서는 아, 선하다 그렇게 인정을 하시고, 또 경건하지 못한 사람을 향해서는 경건하지 못하다 그렇게 증언을 하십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늘 살펴보시는 하나님 앞에 우리 노출이 되어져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구약의 욥이라고 하는 인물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하루아침에 자녀들이 다 죽습니다. 자신이 가지고 있는 건강도 잃어버립니다. 아내까지도 자기를 버리고 떠나버립니다. 욥의 친구들은 찾아와서 욥을 위로한다고 이야기하지만 정죄하고 비난을 합니다. 그런데 욥이 실제적으로 자식도 잃고 가지고 있는 재산도 다 잃어버리고, 그리고 또 같이 살던 부인도 떠나버렸어요. 잃어버렸어요. 예? 친구도 비난만 해. 친구도 잃은 거나 마찬가지. 그런데 욥이 잃지 않은 하나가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 욥기서 십육 장 십구 절 보면 지금 나의 증인이 하늘에 계시고 나의 중보자가 높은 데 계시니라 그랬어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은 그는 저버리지 않았어요. 자신의 상황과 환경이 어떠할지라도 바로 뭐라고 말해요? 지금 나의 증인, 나를, 나를 보시고 나의 삶에 대해서 끝까지 말해줄 증인이 어디에 계세요? 하늘에 계세요. 그리고 그 중보자가 높은 데 계신다. 그, 그 내면적인 것은 뭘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불꽃 같은 눈동자로 모든 것을 지켜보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욥기서 십삼 장 십오 절에 이렇게 말해요. 그가 나를 죽이시리니 내가 희망이 없나라. 그러나 그의 앞에서 내 행위를 아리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나의 증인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삼 절에 뭐라고 말을 해요? 여호와께서 그의 처소에서 나오시고 그랬어요. 하나님은 필요를 따라서 그 처소에서 나오세요. 처소가 어디라고 그랬어요? 성전이라고 그랬어요. 그럼 성전에서 왜, 왜 나오시느냐? 바람 쐬기 위해서 나오시느냐? 그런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의 직접적 개입을 위해서 나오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도와주시기 위해서 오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더 이상 어떻게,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이제는 내 힘으로 할 수 없습니다. 내 능력으로도 할 수 없습니다. 내 지혜로도 할 수 없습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이 직접 개입하시기 위해서 바로 나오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를 돕기 위해서 나오시는 주님이 우리의 주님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교회 건축도 그런 관점 속에서 기도해야 돼요. 우리는 어떻게 더 이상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럼 주님이 그때부터 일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찬송가 구십삼 장에 어떻게 찬송을 해요? 예수는 나의 힘이요. 여러분, 눈물이 앞을 가리고 마음의 근심 쌓을 때 우리를 위로하고 힘 주시리가 누구라고 그랬어요? 예수님이라고 그랬어요. 그분이 우리에게 찾아오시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욥의 신앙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 여러분, 욥이 고난을 당하게 되어질 때에 아, 내가 그래도 의롭게 살려고 했는데 왜 이런, 이런 어려움을 당해야 됩니까? 나에게 왜 이러한 고통을 당해야 됩니까? 라고 끊임없는 질문을 해요. 그런데 쭉 보게 되어지면, 아, 하나님 안 계셔. 하나님 계시다면 나한테 이런 고통을 안 주셨겠지. 하나님은, 하나님은 계시지 않아. 그렇다고 한다면 어떻게 나에게 이런 어려움이 찾아올 수 있어? 있어도 그 하나님 믿을 만한 하나님이 아니야. 그런, 그런 적이 없어요. 아무리 고난과 고통과 어려움이 찾아와도 뭐라고 말해요? 그 공의로우신 하나님이신데 왜 나에게 이러한 어려움을 주셨을까 하면서 끊임없이 끊임없이 욥은 기도하고 있다고 하는 거예요. 이게 욥의 훌륭한 점이에요. 그래서 욥기 삼십팔 장 일 절에 보면 그때 여호와께서 폭풍 가운데서 욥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그렇게 말을 해요. 폭풍 가운데서 말씀을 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의 어려움을 지켜보고 계신다고 하는 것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고난을 지켜보고 계세요. 여러분의 아픔을 지켜보시고 계셔요. 그래서 정말 하나님 앞에 전폭적으로 의지할 때 하나님은 그 처소에서 나오시는 분이다 라고 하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절 삼 절 한번 다시 한번 제가 읽어드립니다. 백성들아 너희는 다 들을지어다. 땅과 거기에 있는 모든 것들아 자세히 들을지어다. 들으라고 그랬어요. 주 여호와께서 너에게 대하여 증언하시되 곧 주께서 성전에서 그리하실 것이다. 여러분, 교회 신앙이라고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그랬죠. 구약의 표현을 쓴다면 성전 신앙이 무지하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성전, 하나님의 교회를 세워나가는 것들이 우리 성도에 있어서는 일순위가 되어져야 되는 거예요. 그것을 늘 기억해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의 교회를 짓는 일도 그 무엇보다도 우리의 삶의 우선순위가 되어져야 된다. 왜요? 그곳에 계신 그 주님이 우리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삼 절에 여호와께서 그 처소에서 나오시고 강림하사 나타나셔서 땅의 높은 곳을 밟으시고 산들이 높고 골짜기를 갈라지게 하시고 쭉 나온다는 말이에요. 세상을 평정시키시는 분으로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운동 경기를 보게 되어지면 야구 경기도 한번 보세요. 감독의 사인에 따라서 선수가 움직이는 것이지, 감독이 사인했는데 뭐 하, 말씀하시려면 하시라고 나는 내 마음대로 하겠다고 그런 선수가 없던 거예요. 그리고 투수를 교체할 때나 심판에게 항의할 때가 되어지면 누가 나타나요? 꼭 이 감독이 그라운드에 직접 나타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농구도 마찬가지예요. 코트 밖에 소리를 지르고 경기를 독려하다가 예? 좀 위기가 찾아오면 타임을 요청해서 누가 나가요? 감독이 나간단 말이에요. 그리고 다 선수를 불러놓고 뭐 이래라 저래라 이래라 저래라 막 얘기를 하는 것을 바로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이 무엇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의 움직임에 대해서 예민해야 돼요. 여러분, 스가랴서 이 장 십삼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모든 육체가 여호와 앞에서 잠잠할 것은 여호와께서 그의 거룩한 처소에서 일어나심이라 하라 하더라 그랬어요. 하나님의 일어나심, 움직이심을 주의 깊게 봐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 일하시도록 우리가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 하나님 일하시도록 하는 게 뭐예요? 우리가 끊임없는 기도란 말이에요. 끊임없이 기도하면서 하나님을 향해서 외치게 되어질 때에 하나님이 그 처소에서 나오셔서 문제를 해결해 주신다. 아멘입니까? 그렇게 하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한 것이 있습니다. 쭉 삼 절부터 보게 되어지면 뭐라고 말을 해요? 땅의 높은 곳을 밟으신다고 삼 절에서 말하고 있고, 사 절은 산들이 높고 골짜기가 갈라진다고 했어요. 육 절은 왕국의 기초가 무너진다고 했어요. 그런데 쭉 진행을 하면서 이스라엘 민족이 가지고 있는 문제가 무엇이었어요? 우상숭배였어요. 그래서 칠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 새긴 우상들은 다 부서지고 그 음행의 값은 다 불러살라지며 내가 그 목상들을 다 깨뜨리리니 그가 기생의 값을 모았은지 그것이 기생의 값으로 돌아가리라. 너희들이 너희들이 그렇게 우상을 숭배하고 쉽게 모았던 것, 쉽게 모았던 기생의 값이라는 건 뭘까요? 그냥 하루 저녁에 술 같이 먹어주고 돈 번 거 말하는 거예요. 하룻밤 자주고 돈 번 거 말하는 거예요. 그런 것들 모아지는 게 아니라 한순간에 다 기생의 값으로 그렇게 쉽게 벌었기 때문에 다 나가버린다. 그렇게 말씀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무엇인가 하면 미가서 칠 장 십팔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주와 같은 신이 어디 있으리까? 주께서는 죄악과 그 기업의 남은 자의 허물을 사유하시며 인애를 기뻐하심으로 진노를 오래 품지 아니하신다. 그랬어요. 여러분, 미가라고 하는 이름 자체가 뭐냐? 예?
바로 아, 그 뜻이 주와 같은 신이 어디 있으리까, 그런 뜻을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자신의 삶을 통해서, 자신의 이름을 통해서 무엇을 얘기하는 거예요? 끊임없이 끊임없이 주님 같은 신이 어디 있습니까? 라고 끊임없이 고백을 하고 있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면서 모든 우상에 대해서 버릴 것을 명령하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민수기 삼십삼 장 오십이 절에 보면 그 땅의 원주민을 너희 앞에서 다 몰아내고 그 새긴 석상과 부어 만든 우상을 다 깨뜨리며 산당을 다 헌다고 그렇게 말을 했어요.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무엇인가 하면 오늘 미가서를 시작하면서 미가가 여호와가 도대체 어떤 분이냐, 여호와 같은 분이 어디 계시냐 라고 하는 것을 주장하고 있는데 그, 그 여호와라고 하는 분이 거하시는 장소가 어디라고요? 성전이다. 교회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분이 움직이셔서 활동하실 때 어디서 나오셔서? 성전에서 나오셔서, 교회에서 나오셔서 움직이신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성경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이 시대 끊임없이 이 교회 중심의 신앙생활을 해야 된다, 성전 중심의 신앙생활을 해야 된다는 것은 단순한 이야기가 아니에요. 이스라엘 민족들이 광야를 지나게 되어질 때 가운데 성막을 두고 동쪽에 세 지파, 서쪽에 세 지파, 남쪽에 세 지파, 북쪽에 세 지파를 두고 그들이 정착을 했어요. 그리고 그들이 움직이게 될 때는 어떻게 되었어요? 두 개 지파가 앞서고 중앙에 뭘 뒀어요? 성막을 두고 뒤에 두 지파가 따라갔단 말이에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구름기둥과 불기둥을 정, 세우셔서 이곳에 정착을 하라 그럴 때는 또 어떻게 했어요? 다시 바로 중앙에 성막을 두고 동쪽에 두 지파, 세 지파, 서쪽에 세 지파, 북쪽에 세 지파, 남쪽에 세 지파 해서 또 성전 중심으로. 그래서 그 성전 중심의 믿음의 생활을 하는 사람들이 삶의 내용이 어떻다고 그랬어요? 항상 성전을 향한다 그랬죠. 그래서 대표적으로 다니엘도 어떻게 했어요? 포로로 잡혀갔을 때에 하루에 세 번씩 기도를 할 때 어디를 향해서? 예루살렘 성전을 향해서 기도를 했다고. 이게 단순한 것 같지만 성전 중심의 신앙생활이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기도를 할 때 뭐라고 말을 했어요? 교회 앞에 다 이사 와서 살면 좋겠지만 그러지 못할 때 가정에서 기도할 때 최소한도 우리가 성경적 어떤 신앙의 사고를 갖고 산다면은 무릎을 꿇고 얼굴을 어디로 향해서? 바로 교회를 향해서 기도하는 모습을 가져야 된다. 이것이 최소한도 우리가 가지려고 믿음 생활을 하고 하나님의 복을 받아야 될 사람들의 기본적 태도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어디 계세요? 성전에 계세요. 일을 할 때 어디서 나오세요? 성전에서 나오세요. 교회에서 나오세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꼭 기억해야 될 것은 바로 미가서를 시작하면서 또 교회 중심으로의 믿음 생활을 잘 감당을 하셔서 하나님 주시는 귀한 은혜가 여러분의 삶에 나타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